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영업지원센터 사업기획팀에서 근무 중인 이선경 차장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이런 관심과 그다음에 이런 열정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재단은 아까 신용보증 업무가 주요 업무라고 좀 설명을 드리셨는데요. 일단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는 업무 중에 여기 딱 보시면 이제 소상공인 종합 지원이라는 업무를 일단은 최근에 좀 많이 부각을 시켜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재단은 이제 창업 성공률과 그리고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를 하기 위해서 창업기부터 성장기, 성숙기, 그리고 쇠퇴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을 하고 있고요. 자영업자의 생애 주기별로 맞춤형 지원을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2006년부터 그리고 약 한 12년 동안 소상공인 종합지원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2006년 이후에 1조 1,600억 원의 창업 자금을 지원하고, 그리고 창업 컨설팅 6만 6천 회, 그리고 창업 교육 수료생 11만 명을 배출하는 등 이렇게 창업기업 종합 지원을 통해서 무분별한 창업을 억제하고 준비된 창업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2015년부터는 경영 개선이 필요한 5,657개의 기업에 저희가 전문가 컨설팅을 지원을 하였고, 그리고 폐업 위기에 놓인 834개의 기업에 사업 정리 및 재기 지원 컨설팅을 지원을 함으로써 안전하게 사업 정리를 할 수 있고 원활하게 재기를 지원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저희 재단에서 이 종합지원 업무를 수행을 하면서 좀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좀 있는데요. 좀 이렇게 무엇이든 좀 의미 있는 일을 할수록 좀 다른 사람들과 그리고 다른 기관들과 협업을 하고 함께 나누면 그 가치가 훨씬 더 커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희 자영업지원센터에서는 보다 많은 기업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외부 전문가 그리고 유관 기업과 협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화면을 보시면은 저희가 지원하고 있는 이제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좀 이해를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처럼 재단은 지역 내에 있는 다양한 지원 기관과 그리고 기업 정책을 연결하는 그런 종합 지원 플랫폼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으며, 이런 기업의 다양한 니즈에 부응하여 맞춤형 지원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 관련해서는 제가 뒤쪽에서 다시 한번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재단이 기업의 이제 생애 주기별로 어떠한 지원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주요 사업 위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일단은 저희 재단에서는 창업을 준비하는 예비 창업자와 그리고 초기 창업자를 지원을 하기 위한 다양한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먼저 창업 교육인데요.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과정을 통해서 사업에 필요한 경영 지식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과정의 경우에는 5개의 업종별로 좀 실무 교육 위주로 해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과정의 경우에는 사업 계획을 수립하고 그리고 상권 분석이나 어떤 입지 분석 등의 이런 기초적인 필수 과정 중심으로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연간 작년에 한 1만 4천 명 정도의 교육 수료생을 배출을 했습니다. 다음은 현장 체험인데요. 이건 저희가 멘토링 제도라고 부르는데 이건 좀 멘토링 많이 들어보셨죠? 멘토 제도 이런 것들 많이 있는데 이거는 그 멘토의 실제 사업장을 방문을 해서 이제 그분의 이제 성공 노하우와 그다음에 이제 경험들을 실제로 전수를 받고 이제 좀 실습형으로 이루어지는 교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그 멘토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저희 재단에 한 150분 정도 계시는데요. 이분들 또한 다 저희 재단의 다양한 지원들을 통해서 다 성공적으로 사업을 운영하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 사업이 더욱더 의미가 있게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창업 컨설팅입니다. 저희가 그 창업 전 과정에 걸쳐서 이제 전문가를 코칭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크게는 창업 전 컨설팅과 창업 후 컨설팅으로 이제 구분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창업 전 컨설팅의 경우에는 창업에 대한 이제 사전 정보를 제공을 하고 상권이나 아니면 입지 분석, 그리고 사업계획 수립 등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 후 컨설팅은 이제 사업 현황을 전체적으로 좀 점검을 하고 그리고 좀 개선 분야에 대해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작년 기준으로 연간 6천 명이 넘는 고객이 지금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또한 준비된 창업을 유도하기 위해서 창업 컨설팅 여부에 따라서 창업 자금을 우대하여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재단은 우리 마을가게 상권 분석 서비스라는 것을 통해서 빅데이터 기반으로 다양한 상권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이제 많은 소상공인 분들이 창업의 의사결정을 지원을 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성장 단계 기업에 대한 지원입니다. 저희가 이제 사업을 실제로 운영을 하다 보면 매출이 부진하다거나 아니면은 각종 세금 문제, 고용관계 문제 등 생각지도 못했던 다양한 어려움들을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혼자서 고민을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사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경영 개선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자영업 클리닉 지원입니다. 분야별 전문가가 사업장을 직접 방문을 해서 애로사항을 듣고 해결책을 제시를 하는 사업입니다. 연간 약 한 1,800명 정도의 소상공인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영업 협업화 사업입니다. 이거는 3개 이상의 소상공인이 협력을 해서 협업체라는 거를 구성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협업체가 공동으로 사용을 할 공동 이용 시설이라든지 운영 시스템, 그다음에 브랜드 개발, 활용 이런 데 필요한 비용을 구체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저희는 대부분 이제 소상공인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좀 자본이 부족하고 사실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은 기업들이 많은데요. 이제 소상공인분들이 이제 서로 힘을 합쳐서 이렇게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업비 지원을 하고 이 이외에도 이런 협업체들이 협동조합으로 원활하게 발전할 수 있도록 유관기관과 연계하여 다양한 지원을 지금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소상공인 동행 프로젝트입니다. 이거는 이름에서 느껴지시나요? 좀 복합적인 경영 애로를 해소하기 위해서 분야별 전문가 그룹이 6개월간 밀착해서 지원을 하는 사업입니다. 여기 안에는 이제 단계적으로 컨설팅도 지원을 하고 그 컨설팅 결과에 따라서 경영 개선 비용까지 지원을 하는 굉장히 상당히 의미 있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건 저희가 이제 18년도에 작년이죠. 처음으로 시행을 한 사업이고요. 사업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사실 장기간 고객과 좀 전문가가 좀 밀착해서 좀 함께 고민을 해결하는 과정이 있다 보니까 만족도가 상당히 높고 지원 효과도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 부분에 있어서 한 40% 정도 확대해서 지원을 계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마지막은 이제 한계 기업에 대한 사업 정리 및 재기 지원입니다. 여러 사업을 운영하다가 여러 가지 사정으로 사실 폐업의 위기에 놓이신 분들 좀 많이 볼 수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폐업 전문가분들이 실제로 사업장을 방문을 해서 폐업 절차라든지 절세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정보를 제공하고 실제로 사업 정리에 필요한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을 하면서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폐업 시에 이제 점포를 원상복구를 하거나 아니면은 점포를 뭐 철거하거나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소요되는 비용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지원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폐업 이후에 실제로 나는 이제 더 이상 사업을 하지 않겠다 해서 이제 취업 쪽으로 전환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다른 업종으로 재창업을 또 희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다양한 지원 기관들과 연계해서 이렇게 저희가 뭐 취업이나 재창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양한 지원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 재단은 생애 주기에 따라서 다양한 지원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그 조금이라도 이런 분들이 저희의 도움을 통해서 조금 더 성장을 할 수 있다면 저희로서는 굉장히 큰 기쁨인 것 같습니다. 이게 그 다음에 자료를 보시면 아마 조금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거는 그 생존율에 대한 자료입니다. 요즘 생뚱맞게 갑자기 웬 생존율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그 창업 지원 기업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저희가 그 재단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지원을 받으신 분들의 생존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업 5년차 생존율이 40.5%로 서울 지역 기업의 평균 29.5%보다 11%가 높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국 지역 기업의 평균 생존율인 28.5%보다도 12%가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생존율 제고 이외에도 저희가 뭐 동행 프로젝트를 통해서 한 30% 이상의 매출을 좀 증가시킨 사례도 있고요. 그리고 뭐 자영업 클리닉 지원을 통해서 이제 뭐 세무 전문가의 도움으로 60% 이상 뭐 절세 효과를 본 이러한 기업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지원 사례들이 많이 있고요. 저희 재단에 들어오시면 이런 사례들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그 종합 지원에 대한 필요성이 갈수록 확대가 되면서 이제 금년부터는 종합 지원에 대한 재단의 역할이 갈수록 좀 강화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 종합 지원 서비스를 보다 조금 더 가까운 곳에서 신속하게 지원을 하기 위해서 지점에 이제 그 경영 지원 업무를 하는 조직을 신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보증 위주의 금융 위주로 지원을 했던 것에서 지역 밀착형 종합 지원 체계로 점차 전환하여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먼저 그 동부 지역 본부에 그 관할하고 있는 5개 지점 대상으로 파일럿 지점을 운영한 이후에요. 전 자칙으로 확대를 할 예정인데요. 이미 3월에 성수와 도봉 지점에 이런 그 신설을 해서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또한 금년부터 2021년까지는 저희가 그 3년에 걸쳐서 아직 지점이 개설되지 않은 8개 자치구에 지점을 추가적으로 개설을 해서 1자치구 1지점으로 지역별로 맞춤형 지원을 계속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사실 이처럼 좀 재단이 지금 상당히 많은 변화의 시기에 있고 그리고 상당히 좀 중요한 시기에 있습니다. 그런 만큼 저희 재단의 미래는 좀 밝아 보이지 않습니까? 어떠세요? <laughs> 저는 저희 재단의 미래가 굉장히 밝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들어올 여러분과 함께 이러한 좀 저희 재단을 함께 만들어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지금까지 자영업지원센터 사업기획팀의 이성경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